네, 절대어휘 one의 Day thre를 다음 단어로 받으시겠습니다. 일 번입니다. Count. Count는 세다. 하나, 둘, 셋, 넷, 세다입니다. Two, raise. Raise는 올리다 또는 이 봉급 인상 이런 명사도 있고요. <clears throat> 그리고 타동사입니다. 이것의 자동사형은 오르다라는 rise입니다. 그 다음에 three, dine, 식사하다 동사입니다. Four, yell. 이거는 소리침, 소리치다 이렇게 있고요. Five, remember, 기억하다. Six, equip. Equip는 장비를 갖춰주다. 명사형은 equipment. Seven, fold. 자, 여기가 your story will unfold라고 오늘 reading에서 나왔잖아요. Fold는 접다. 그럼 unfold 그러면 접은 것을 펴다 라는 뜻이겠죠. 아니면 펼쳐지다 이런 뜻이든가요. Eight, cancel. Cancel은 취소하다. 그 다음에 wander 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A가 있기 때문에 발음이 와, wander인데요. 방랑하다, 떠돌아다니다. 그러나 만약 이거 스펠링이 O가 된다면 wonder, 궁금해하다, 놀라움 이런 뜻이 되겠죠. 그 다음에 ten, Jupiter, 목성입니다. 가장 큰 행성이죠. eleven, bouquet 이래도 되고요. T는 소리 없습니다. T is silent. Bouquet 이러셔도 되고 bouquet라고 하셔도 되는데 이것은 신부들이 들고 있는 신부의 꽃을 말합니다. 이렇게 T가 소리가 스펠링인데 안 난다. French의 영향입니다. 외래어고요. 그래서 이 중에 또 비슷한 게 뭐냐? Ballet. Ballet 스펠링이 B A L L E T거든요. 아, 이것도 T가 소리가 안 나네. 또 있어요. Chalet. C H A L L E T예요. Chalet는 산장이란 뜻이에요. 스위스 산장처럼. 그래서 식당에 제목으로 많이 쓰는데요. 이렇게 T가 다 있는데도 소리가 나지 않는 것은 어, 프랑스어의 이것이 외래어로 French의 영향입니다. 네, 그 다음에 bouquet 하셨고요. Concept. 이것은 개념. Deal. Deal 이러면 거래. 거래하다 또는 이렇게 어, 딜러 나누어 주다. 예. 그 다음에 balance 균형. 균형을 맞추다. Target 어, 과녁. 예. 그 다음에 handle. Handle은 손잡이도 되고 어떤 일을 핸들하다, 처리하다 이런 뜻 동사도 있겠죠. 그 다음에 idiom. 이것은 숙어 표현을 말합니다. Idiom. 그다음 failure. 이것은 실패하다의 명사형으로 실패 또는 실패한 사람, 실패자라는 뜻이 있습니다. nineteen, safety. 이렇게 ty가 오면 명사가 되는 접미사입니다. Safety, 안전. 뭐와 같습니까? Security와 같죠.
그 다음에 chip. Chip은 감자칩처럼 chip이 뭐냐면 살짝 부서지다 아니면 살짝 부서진 조각, 명사와 동사가 있습니다. 이십일. Shep, shepherd. 양치기, 목자 이런 뜻이 있고 성경책에 많이 나온 단어고요. 그 다음에 allowance. Allow가 허락하다기 때문에 그것의 명사형입니다. 그래서 allowance의 원래 단어 뜻은 허용의 범위라는 뜻이고요. 그다음에 우리가 가장 많이 쓰는 일반적인 meaning은 용돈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Allowance. 그다음에 이십삼 gardener, 정원사이고요. 이십사 survey. 이것은 survey는 여론조사, 여론조사 하다. 그다음에 이십오 earthquake, 지진이고요. 이십육 assembly, 모임. Assembly 조립하다 모으다거든요. 그래서 assembly는 meeting, 모임, gathering 이런 뜻입니다. 그 다음에 조립 이런 뜻도 있고요. 이십칠 abroad. Abroad는요. 어, abroad는 아, 해외로. 그래서 선생님 aboard R자만 빼면 aboard, aboard는 배나 비행기에 탑승하다라는 단어고요. R자가 들어와서 abroad 그럼 overseas 해외로라는 뜻입니다. 그다음에 vain 허영심이 많은 또는 헛된. 그래서 어, 두 가지 뜻이 있습니다. Specific 많이 써요. 정말로. Specific. 예를 들면 대답을 좀 애매하게 하잖아요. 그러면 Can you please be more specific? Can you tell me about it more specifically? 이런 말을 굉장히 선생님들이 많이 하시는데 조금만 더 구체적으로 말해봐. 특정적인, 구체적인 이런 단어입니다. 그다음에 마지막에 uncomfortable, 편안하지가 않은. 예. 그래서 uncomfortable의 반대어이죠. 네, thank you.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행 영어인데.